서울대 수석 장학생이 딱 새벽 다섯 시간에 도서관에 갔어. 근데 서울대 수석 아닌 들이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에 오는 거야. 근데 열한 시에 도서관에 닿는데 서울대 수석은 열한 시에 도서관을 나가면서 한마디 한 거야. 와, 신기하다. 내가 서울대 수석인데 저들은 나보다 늦게 오고 나보다 빨리 가네. 이 말을 듣고 깨우쳐야 되는 거야. 어. 내가 왜 남들이 잘 때 나는 혼자 똑같이 자는가? 내가 먼저 일어나서 더 늦게까지 일해야 된다. 근데 요새 젊은 애들은 뭐냐면 이 말을 하잖아? 그럼 날 도라이로 봐. 열정을 폭력으로 느껴지는 거야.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고통스러우면 고통스러울수록 강한 사람이 되고 위대한 사람이 되는 거야. 음. 연습을 안 하고 성공을 바라는 사람은 정신병자의 초기 증세야. 음.